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동동에 왔습니다. 야동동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가 조금 이제 금촌 위쪽에 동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한 현장이에요. 지금 현재는 이제 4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추후에 점점 2차, 3차, 4차, 5차까지 점점 이쪽 근처에 다 대규모 단지로 구성될 예정인 현장입니다. 여기 이제 현장 보시게 되면은 일단 기준층은 다 끝났어요. 지금 복층만 남아 있어요. 주차가 보시게 되면은 사실상 조금 아쉬운 겹주차긴 한데 그래도 여유 공간이 많이 있다 보니까 주차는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기준층 그리고 복층 타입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기준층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서 거의 끝나가는 분위기고요. 그리고 복층은 진짜 어디 파주에 비해서 뭐 야당이나 상지석동 보시면은 기준층보다 가격이 저렴한 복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저렴합니다. 오셔서 빨리 선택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편적으로 벽지를 사용을 하는데 고급스럽게 템파보드로 마감을 쳤습니다. 그리고 신발장은 3칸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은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산꽂이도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는 이렇게 전신 통 유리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티움 시공도 준비가 되어 있어 가지고요. 자주 신는 신발은 밑에다 보관을 해 놓으셔도 좋지만 전실이 생각보다 크게 잘 빠져서 굳이 하부티움까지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화이트로 조금 원목 느낌 나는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고요. 일단은 거실 그리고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향이 남향으로 끼고 있다 보니까 햇살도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지금은 사실상 조금 늦은 오후, 이쪽은 이제 서양이다 보니까 햇살이 자, 여기 끝까지 들어옵니다. 네. 그래서 남서향을 다 끼고 있는 햇살 잘 들어오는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템파보드로 되어 있는 곳이 아트월로 쓰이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이쪽 공간을 아트월로 잡고, 그리고 이쪽을 이제 슈퍼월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거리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4m 20 정도 나오는 굉장히 넓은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방도 굉장히 넓게 잘 빠졌어요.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돼 있고, 자, 니은자형 구조로 돼 있고, 식탁을 이렇게 별도로 또 이 멀바우 느낌으로 해서 식탁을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이게 한 칸 정도 이렇게 또 낮췄어요. 그래야 의자 낮은 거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상부장은 화이트 톤, 하부장은 조금 베이지 톤으로 투톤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 하부장 쪽에 전자레인지나 밥솥 둘 중 하나 놓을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당연히 두 칸 깔끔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3구 쿡탑 가스레인지가 들어가고요. 후드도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환기창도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과 거실이 보시게 되면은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은 이제 주방과 거실, 생활 공간, 그리고 이쪽이 이제 주거 공간으로 이렇게 완벽히 나눠져요. 이쪽이 이제 생활 공간이고 이 뒤쪽이 이제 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안방 깜짝 놀랐네요. 와, 안방이 운동장이에요. 생각보다 큽니다. 저 끝에가 보입니까? 에어컨 정말 작게 보이시죠? 안방이 정말 운동장 사이즈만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붙박이가 있거나 뭐 드레스룸이 있거나 화려하진 않은데요. 그냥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사이즈를 재드릴 건데, 일단 폭을 재드리고, 자, 저는 여기서부터 문에서부터 재지 않고요. 이 벽 라인에서부터 잴게요. 벽 라인부터 사이즈를 재면요. 일단 폭이 13자고요. 깊이가 18자입니다. 이런 안방 보셨습니까? 와, 굉장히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조금 아쉬운 건 이 부부 욕실이에요. 자, 부부 욕실이 문을 다 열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인데 안방이 이렇게 큰데 부부 욕실이 생각보다 좀 작긴 합니다. 자, 수납장에 세면대 변기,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은 가능해요. 근데 생각보다 좀 작은 듯한 느낌을 주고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와, 안방이 이렇게 큰데 조금 더 부부 욕실을 크게 늘렸으면 하는 바람이 조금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장단점은 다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조금 아쉬운 거는 안방하고 거실에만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돼 있어요. 두 번째 방에도 에어컨이 설치돼 있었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에어컨이 설치가 돼 있으면 그만큼 분양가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방 사이즈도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고, 여기는 이제 각 방 다 온도 조절 가능하시고요. 보일러가. 여기도 이제 자녀분들 방 사이즈 2700, 9자에 네, 9자, 9자 나옵니다. 사이즈가. 생각보다 9자, 9자 사이즈 나오면은 가구 배치하시는데도 정말 좋고요. 이 정사각형 구조가 가구 배치하는 데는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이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방이 조금 몰려 있어요. 안방, 작은 방, 중간 방 이렇게 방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 공간, 주거 공간이 조금 분리가 돼 있어요. 완벽하게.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 방 사이즈가 조금 큰 것 같아요. 생각보다 사이즈는 넓게 잘 뽑혀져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가 돼야 조금 그래도 아, 큰 집에서 사는구나 라는 느낌이 듭니다. 여기도 한번 사이즈 재보면요. 2800, 9자가 넘고요. 네, 2800 거의 9자, 11자 가까이 되는 중간방 사이즈 방 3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세탁실이 이렇게 다용도실로 빠져 있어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바닥은 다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보일러실, 그리고 여기 이제 짐이 조금 이렇게 쌓여 있긴 한데 여기에 이제 세탁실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건조기하고 세탁기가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요. 지금은 이렇게 돼 있긴 한데 무상 옵션으로 건조기하고 세탁기가 들어가십니다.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까지 별도로 빠져 있어요. 그리고 이제 메인 욕실, 이 기준층의 메인 욕실이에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대 보시면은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메인 욕실은 굉장히 넓게 잘 뽑혀져 있습니다. 이게 부부 욕실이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네, 계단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져 있어요. 복층 계단 항상 이 밑에는 창고를 쓸 수 있게끔 여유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일단은 굉장히 단단하고요. 안정감이 좋아요. 그리고 경사가 높지가 않아서 다리에 부담이 가지 않습니다. 자, 복층으로 올라왔어요. 복층으로 올라오니까 에어컨, 스탠드형 에어컨이 기본 옵션이라고 합니다. 복층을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통짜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크게 통짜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뭐 칸막이를 해서 방을 나눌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통짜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큼지막하게 사이즈가 정말 어마무시하네요. 이 정도 사이즈로 통짜로 돼 있고, 그리고 테라스는 밑에 이제 다 데크로 깔려 있네요. 그래서 테라스가 이렇게 양쪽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자, 이쪽부터 보시면은 여기 이런 식 공간이 살짝 준비가 돼 있고, 이쪽으로도 테라스 공간이 살짝 준비가 돼 있습니다. 와, 일단 보이십니까? 굉장히 전망이 좋습니다. 숲세권 완벽한, 와, 이 푸릇푸릇한 느낌, 숲세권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는 그런 현장이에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